Happy Halloween! 코레 동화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코레 동화는 총 3편으로 아주 짧은 할로윈 쇼츠 영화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제대로 즐기러 가보실까요? 와! Happy birthday to me! 오늘 할로윈이지? 그치만 내 생일이기도 해. 생일에 인증샷 필수 아니겠어? 그러고 보니 인사가 좀 늦었네. 안녕. 내 이름은 코셔. 체셔랑 약간 친척 관계라고 할 수 있지. 얘는 내 친구 부야. 맨날 뿌 거려가지고 그냥 부라고 부르고 있어. 그럼 다들 즐거운 할로윈 보내.
너희 그거 알아? 매일 밤 12시만 되면 한 학생이 창가에서 물구나무를 선다는 거야.
야, 너 누굴 귀신 취급해? 나 귀신 아니야. 학교 할로윈 축제 끝나고 열쇠를 떨어뜨려서 줍고 있었다고. 나는야 달토끼. 옛날 옛날에 달토끼가 되고 싶은 토끼가 살았어요. 우리 달토끼는 차마 달에는 못 올라가고 꿈은 크고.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? 그야 당연히 등에 달을 매면 달토끼 아니겠어요? 뭐요? 왜요? 달토끼 처음 봐요? 그럼 오늘부터 알면 되겠네. 룰룰룰랄라. 저 달토끼 보고 소원 비세요. 할로윈 기념 15초 영화를 준비해봤는데요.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위에 영상도 재밌으니 꼭 한번 보길 바래요. 그러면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요.